중력을 거부한다. 오뚝이균형돼지 장난감. 혹시 아이에게 흔들어도 쓰러지지 않는 신기한 균형 감각을 가진 장난감을 선물하고 싶으십니까? 아이의 눈을 사로잡을 특별한 장난감을 찾고 계십니까? 마치 마법처럼 외줄타기, 회전, 가장자리 걷기 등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묘기를 보여주는 오뚝이균형돼지. 이 귀여운 친구가 아이들의 호기심을 어떻게 자극하고 즐거움을 선사하는지 지금 그 놀라운 기술을 공개합니다. 첫째, 넘어지지 않는 비밀. 과학적인 균형 원리의 구현. 이 돼지 장난감은 내부에 정교하게 설계된 무게 중심 덕분에 아무리 흔들어도 넘어지지 않는 오뚜기 원리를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줄 위를 걷고 회전하며 책상이나 컵 등 물체의 가장자리를 따라 떨어지지 않고 걸어가는 놀라운 균형 묘기를 선보입니다. 아이들은 이 신기한 움직임을 보며 과학적 원리에 대한 호기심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어디든 놀이터가 됩니다. 다양한 물체 위를 걷는 무한한 즐거움. 기존의 평범한 장난감과 달리 이 균형돼지는 포함된 외줄뿐만 아니라 집안의 다양한 물체, 예를 들어 책, 접시, 컵, 심지어 손가락 위에서도 안정적으로 걸어다닙니다. 아이들은 새로운 코스를 만들고 돼지의 묘기를 관찰하며 창의력을 발휘하고 웃음꽃을 피웁니다. 제품 사용 전과 후의 아이의 표정 대비를 통해 감정적인 극대화를 유도하십시오. 셋째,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안전한 재질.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돼지 모양의 디자인은 아이들의 시선을 즉각적으로 사로잡습니다. 무독성, 친환경 재질로 제작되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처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돼지의 신기한 묘기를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사회적 증거로서의 신뢰도를 높입니다. 오뚝이균형돼지. 이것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아이에게 호기심과 상상력을 선물하는 가장 강력한 혜택입니다. 놀라운 균형 감각, 끝없는 재미, 안전한 재질까지 즉각적이고 강력한 행동 촉구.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균형돼지를 구매하여 아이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우십시오.